팥을 깨끗하게 씻어서 끓는 물에 3분 정도 삶아줍니다. 물은 버리고 찬물에 헹궈줍니다. 전기밥솥에 팥을 넣고 물도 넉넉하게 붓고 취사를 꾹! 찹쌀가루, 맵쌀가루, 따뜻한 물을 넣어 반죽을 합니다. 물은 조금씩 넣으면서 반죽합니다. 반죽을 떼어내서 새알을 만들어줍니다. 팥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 믹서기에 한 김 식힌 팥을 넣고 물도 넉넉히 넣어 갈아서 냄비에 부어줍니다. 믹서기에 남아있는 팥은 물을 넣어 싹싹 긁어 넣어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새알을 넣어줍니다. 타지 않도록 한 번씩 저어줍니다. 새알이 떠오르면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